고래에게 왜 아가미가 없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아주 흥미롭습니다. 고래는 왜 물속에서 사는데도 아가미가 없을까요? 고래는 물고기처럼 생겼지만 실제로는 물고기가 아닌 포유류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생명체는 어떻게 물속에서 숨쉬고 왜 아가미가 아닌 폐를 갖게 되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래의 조상은 물에서 살지 않았다. 고래의 먼 조상은 사실 물속이 아닌 육지에서 살았습니다. 오천만 년 전 고래의 조상은 강아지 크기의 작은 포유류였고 육지에서 다리로 걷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조상들은 점점 물가에서 사냥을 시작했고 마침내 완전히 물속 생활에 적응했습니다. 하지만 육지 포유류였던 조상은 폐로 호흡했기 때문에 진화 과정에서 폐를 유지하게 된 겁니다. 두 번째, 폐호흡의 장점. 물속에서 아가미를 가지지 않고 폐로 호흡하는 것은 놀랍게도 생존에 유리한 점이 많았습니다. 물고기의 아가미는 물속 산소를 추출하는 데 적합하지만 고래처럼 크고 활동적인 동물이 필요한 에너지를 충당하기에는 부족합니다. 반면 폐는 짧은 시간에 대량의 산소를 흡수할 수 있죠. 고래는 폐에 저장한 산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몇 분에서 몇 시간까지 물속에서 숨을 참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향유고래는 최대 구십 분간 숨을 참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가미가 진화하지 않은 이유. 그렇다면 고래는 왜 물속 생활에 적응하면서도 아가미를 갖게 되지 않았을까요? 아가미를 진화시키려면 완전히 새로운 신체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수백만 년에 걸쳐 적응해온 육지 포유류의 구조를 완전히 뒤집어야 하는 일이었죠. 대신 고래는 폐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쪽으로 진화했습니다. 심박수를 낮추고 산소 소비를 줄이는 방식으로 물속 생활에 적응했죠. 네 번째, 고래의 특별한 호흡 방식. 고래는 폐호흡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독특한 호흡 방식을 발달시켰습니다. 고래는 머리 꼭대기에 분수공이라는 특별한 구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분수공을 통해 물 밖으로 머리만 내밀고 빠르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한 번 숨을 들이마시면 폐에 저장된 산소를 혈액으로 보내 긴 시간 동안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고래가 아가미를 가졌다면? 만약 고래가 아가미를 가졌다면 지금의 고래와는 전혀 다른 모습일 겁니다. 아가미는 산소 추출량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거대한 크기를 유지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아가미로는 고래의 높은 에너지 소비량을 충당하기 어려워 현재의 고래만큼 활발히 움직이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론은 고래에게 아가미가 없는 이유는 단순히 폐를 유지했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육지에서의 유산인 폐를 극도로 효율적으로 사용하며 물속 생활에 완벽히 적응해온 포유류입니다. 다음에 고래를 볼 때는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이 거대한 생명체는 육지의 조상을 떠올리게 하는 놀라운 진화의 산물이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웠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흥미로운 과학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